반갑습니다. 최덕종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놓치기 쉬운 뉴스를 딱딱 풀어드리는 최덕종의 딱풀 뉴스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응급실 대란 때문에 걱정이 많은데요. 울산시는 추석 연휴 기간 열두 개 응급의료기관이 정상적으로 운영된다는 소식입니다.
닷새간의 이번 추석 연휴 울산 지역 열두 개 응급의료기관은 모두 응급실을 정상 운영합니다. 권역 응급의료센터인 울산대병원의 응급실 과부하를 막고 지역 의료 공백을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경증 환자들은 가까운 병의원을 이용하면 됩니다. 연휴 기간 문을 여는 병의원이 삼백십육 곳, 약국은 육백 곳으로 설 연휴보다 두세 배 확대됩니다.
시구군 홈페이지나 그 응급의료 정보 포털을 검색하시면 어, 문 여는 병의원 약국 정보들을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가벼운 증상 같은 경우에 문 여는 병의원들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울산시는 주민과 소통 및 사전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지역사업을 추진한다는 주민들의 목소리가 높고 울산시를 향한 지역 민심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십 일 회야강 기후대응댐 후보지 주민 설명회에서 울산시가 일방적으로 사업을 추진하는 것에 반발해 주민들이 단상을 점령하고 경찰 기동대 일 개 대대가 투입되는 등 혼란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최근 삼동면 주민들은 하늘공원 제이 추모의 집 건립사업이 주민과 소통 한마디 없이 추진되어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고 웅촌면 대봉리 일대 토석 채취 사업 추진을 위한 주민 설명회 자리 또한 파행된 바 있습니다. 민선 팔 기 울산시와 각 자치단체장들이 잇따라 대형 조형물 사업을 추진하자 예산 낭비와 경관 훼손 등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울산시민연대는 십 일 성명서를 통해 간절곶에 사십오 미터짜리 대형 태극기 게양대 설치 추진을 비판하면서 과거 칠십, 팔십 년대 군사 정권 시절에나 행함직한 사업이라며 시민들은 세금을 왜 이런 곳에 쓰는지 이해할 수 없다고 꼬집었습니다. 십 일 남구의회에서는 구월 이십육일부터 열리는 울산 고래축제 최종 계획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최덕종 의원은 주민 천여 명을 동원해 밤 여덟 시에 벌이는 야간 퍼레이드 행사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권위주의 시대에나 있을 법한 주민 동원, 단체장에게 우로바식 퍼레이드 행사 모습은 앞으로 자발적인 주민 참여 형식으로 바꿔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각 동에서 수십 명씩 동원된 주민들이 낮 세 시부터 밤 열한 시 가까이 행사에 참여해야 하는 불편에 주민들 불만이 여기저기에서 터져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헛발질로 인해 전국 사백구 곳 응급의료기관 중 전공의가 빠져나간 구십오 곳의 수련병원 응급실은 사실상 정상 가동이 어려운 위기 상황에 처해 있고 전체 육십오 퍼센트가 의료진 부족으로 의료 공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급해진 윤석열 정부는 의사 백육십 명과 간호사 이백사십 명 등 사백여 명의 신규 의료진 채용이 가능하도록 삼십칠억 원의 인건비를 지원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대책이 되기 어렵다는 분석입니다. 안정적이지 않는 단기 인력으로 생사가 오가는 의료 현장을 지탱해 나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거기다 응급실 현장을 지키는 의사들의 명단을 담은 블랙리스트가 유포돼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응급실 부역이라 부르면서 비난하고 조롱하는 비윤리적인 행위들이 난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책임은 무능하고 무도한 윤석열 정권 탓이 아닐까요? 가족과 함께 즐거운 명절을 보내기 위해 마음이 분주한 수요일입니다. 무더위 속에서도 건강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